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이번 시간엔 성인학습의 의미를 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성인학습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론이나 이런 게 쭉 이어질 텐데요. 아, 성인학습이라 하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인의 학습이라는 그런 의미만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하셔도 큰 문제는 없고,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이제 그 성인의 학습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그 성인 학습의 의미가 구체적으로 표현되겠습니다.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우선 그 성인으로서 간주될 수 있는 사람, 이게 성인들이 이렇게 성인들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학습 활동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성인 학습이라고 하는 어떤 의미 부여의 첫 번째 내용이고요. 자, 첫 번째 이런 내용은 이제 그 일단 성인이라는 조건이 그 나름대로 그 맞아야, 성인 외에로 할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학습은 이 범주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그 성인이라는 어떤 전제하에 이루어지는 학습 활동을 전반적으로 어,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이제 경험입니다. 경험. 음, 어, 성인의 어떤 그 축적된 일상의 경험들이 뭉쳐져서 학습으로 연장되고, 또 학습을 통해서 그 경험이 공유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, 새로운 경험을 같이 공유하는 것이 곧 성인 학습의 특징, 어떤 의미로 어, 중요한 음, 그 요인으로 제시가 될 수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그 시행되는 일련의 학습이 최종적으로 이제 목표로 볼 수 있는 건데요. 자아실현입니다. 자아실현. 성인 개개인의 어떤 그 자아실현을 전제하에 이루어지는 일련의 모든 학습 활동을 우리가 성인학습으로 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성인학습의 의미를 우리가 너무 넓게 볼 필요는 없는 거고요. 일단 학습이란 전제, 그리고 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결과물, 결국은 자아실현이라고 하는 쪽, 이렇게 연결시키면 큰 의미를 우리가 생각, 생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인, 그다음에 경험, 이 축적된 어떤 자아실현의 장, 공간, 계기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인학습으로 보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